안녕하세요. <laughs> 예쁜상처 티비의 이가, 이교수입니다. 네, 제가 숨이 찹니다. 바로 이십칠 일부터 이십구 일까지 제가 말씀드렸던 제이십일 회 한국청소년영화제를 마치고 돌아왔기 때문입니다. 그때 김현재 감독 달이 뜨다. 그게 제 이천 년에 제일 회 청소년 영화제였죠. 그런데 이번에 이십칠 일부터 이십구 일까지가 이십일 회입니다. 그래서, 어, 오늘은 이십일 회 영화제에 대해서 잔잔한 감동을 여러분과 함께 해도 되겠죠? 네. 아, 그래, 그래, 그래. 우리가 오늘 영화제 이십구 일까지 무난히 잘 성공하길 빕니다. 화이팅! 마루, 마루.
아, 동영상이에요?
네.
반갑습니다.
자, 홍보대사님. 짠! 화이팅!
나만 끝이 미웠나봐. 나만 그랬나봐. 솔직한 맘을 말하면 좋은 사랑 안 했음에 가슴 아프게 내게 반했어. 인생은 이처럼 아름다운 날 또 다시 올 수 있을까요? 이 사랑이 녹슬지 않도록 누가 비출게요.
어, 이 한국 청소년 영화제가 천구백구십구 년부터 시작을 했다고 해요. 그래서 아, 정말 오래됐구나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어, 이 청소년, 한국 청소년 영화제가 왜 시작을 했냐 하고 한번 찾아봤더니 청소년들에게 어떤 문제가 있는지 본인들을 찾아보게 하고, 그리고 그 문제들을 스스로 해결하게 하고, 또 친구들하고 공감할 수 있게, 또 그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게 자리를 마련하고자 했다고 합니다. 정말 뜻깊은 이런 영화제에 제가 홍보대사를 맡게 될 수 있어서 정말 영광스럽습니다.
이번에 이제 이십일 회, 그러니까 이십일 회 한국 청소년 영화제가 이제 성년이 되었습니다. 그러니까 오늘 어떻게 보면은 성년식을 하는 이 장소라고 이렇게 생각합니다. 성년이 됐지, 돼서 우리는 더욱더, 어, 청소년 곁으로, 청소년의 가슴으로, 청소년의 눈높이로 다가가겠다, 이런 <laughs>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. 네, 청소년의 가슴으로 우리가 더욱더 관심을 기울이다 보면은 우리가 늘 이야기했던 한국청소년영화제가 앞에다가 글로벌을 붙일 수 있는 그런 때가 이제 성년을 기하여 전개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. 여러분 기대하세요. 같이 갑시다. 감사합니다.
자, 우리 박수 치면서 박자에 맞춰 박수. 헤이, 헤이.
총 맞은 것처럼 빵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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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뱅뱅 빵야 빵야 빵야.
퀄리티가 높더라고요. 그러면서 제가 과거에 단편 영화들을 몇 개 만들어 봤거든요. 그러면서 아, 나는 이게 부족했었네. 아, 나는 이렇게 하면 좋았겠네. 이거 연출 기법이라든가 이런 게 되게 창의적인 것 보면서 배워가면서 아, 내가 이렇게 찍어보면 어떨까? 내가 단편 영화를 찍었던 게 제가 하나 있거든요. 그러면서 아, 이거를 리메이크해서 이렇게 이렇게 찍으면은 좀 더 괜찮을 것 같고 나도 여기 한번 응모를 해가지고 상을 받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어, 제가 첫날에 사고 쳤던 거 일단은 선생님이랑 <laughs> 어, 이 박 삼 일 동안 함께했던 친구들에게 굉장히 미안하고요. 그리고 이 박 삼 일 동안 즐거웠고 연락할 수 있으면 연락했으면 좋겠습니다.
어, 심사단, 심, 심, 아, 심사단 형 누나들, 제 막내니까, 네, 어, 심사단 형 누나들과 이박 삼 일 동안 함께해서 정말 좋았고요. 어, 또 다른 기회가 되면 또 이 자리에, 이 자리 아니면 다른 자리에서 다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. 모두 사랑합니다.
이렇게 하면서 했는데 어머, 이 동아리 아이들이 열네 명이서 찍었거든요. 근데 너무 열심히 하는 거예요. 뭐 거리가 뭐 일산 호수공원, 안양 이렇게 다니면서 아이들이 아침, 저녁 그 시간이 없어요. 새벽부터 뭐 저녁 늦게까지 너무 발벗고 찍으니까 엄마들이 막 도와주고 싶은 거예요. 마음이 응원하고 싶고. 근데 아이들이 근데 그 협력하는 모습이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. 이게 누가 이렇게 나서서 이게 아니라 다 같이 마음이 이렇게 하나 돼서 하는 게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. 선생님이랑 같이. <laughs> 감사합니다.
네.
축하드립니다.
네, 축하드립니다. 아, 역시 누나 사랑의 힘이 컸던 것 같아요. 그렇죠? <laughs> 자,
소속 한국애니메이션 고등학교 성명 권종기. 위 학생은 광주광역시가 주최하고 광주광역시 교육청이 후원한 제이십일 회 한국청소년영화제에 참가하여 우수한 성적을 거두었으므로 이에 상장을 수여합니다. 이천십구 년 구월 이십구일 광주광역시 교육감 장휘국 축하드립니다.
자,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. 큰 박수 좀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.
아, 여러분들의 도전이 아름답고, 예, 하여튼 이렇게 젊은 청소년 시절에 어떤 경험이 여러분들이 성인이 됐을 때 큰 힘이 되고, 어, 삶의 여러 가지 도전이 돼서 좋은 인생들이, 좋은 아름다운 삶들이 다 됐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폐막 선언문. 미래의 희망인 청소년의 밝고 건전한 문화 환경 조성을 위하여 이 자리까지 함께하신 모든 분들과 열심히 작품을 만들어 출품한 청소년 여러분, 이박 삼일간 영화를 심사와 워크샵 등에 열정적으로 동참한 청소년 심사단 여러분, 그리고 영화제를 위하여 땀 흘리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. 사단법인 맥지 청소년 사회교육원이 주최하고 한국청소년영화제 조직위원회가 주관한 이천십구 년도 제이십일 회 한국청소년영화제를 영화제의 폐막을 선언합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자, 다시 한번 여러분들.
아쉽죠. 짧아서 저도 아쉽습니다. 이 정도로, 어, 이십일 회 한국청소년영화제의 스케치를 해봤습니다. 이제 관심 분야는, 어, 이십일 회 영화제의 산통 끝에 나타난 학생들의 좋은 작품, 즉 대상작하고 금상. 대상에는, 에, 제목이 빙하, 그리고 금상에는 비밀, 이 두 작품이 선정됐습니다. 그런데 저작권법상의 애로 때문에, 에, 여기서 틀어주지 못하고 이제 링크를 아래에 걸어놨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링크를 통해서 그걸 감상하실 수 있도록. 그러면 될까요? 짧지만은 여기서 안녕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<laughs> 네.